안녕하세요, 여러분. 본 과정에 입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배경음악이 들리시나요? 본 과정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는 반드시 스피커 또는 헤드폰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프린터를 이용하여 학습 보조 자료를 출력할 수 있다면 더욱 효과적인 학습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번 과정에 대한 안내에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본 과정에 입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배경음악이 들리시나요? 본 과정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는 반드시 스피커 또는 헤드폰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프린터를 이용하여 학습 보조 자료를 출력할 수 있다면 더욱 효과적인 학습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번 과정에 대한 안내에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해외 물리팀 업무를 배우게 될 최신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해외 물리팀 업무를 배우게 될 최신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해외 물리팀 업무를 배우게 될 최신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저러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의욕이 엄청나군. 두 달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스스로 일을 찾아서 하는 모습이라니. 마치 예전에 나를 보는 것 같아. <laughs> 좋아, 마음에 드는 친구로구만. 우리 팀 핵심 인재가 되기에 충분한 재목이야. 본 과정은 총 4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모듈은 학습 목표, 학습 내용, 학습 요약, 평가하기 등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항목을 클릭하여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본 과정은 총 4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모듈은 학습 목표, 학습 내용, 학습 요약, 평가하기 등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항목을 클릭하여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본 과정은 총 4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모듈은 학습 목표, 학습 내용, 학습 요약, 평가하기 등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항목을 클릭하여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아니, 저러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의욕이 엄청나군. 두 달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스스로 일을 찾아서 하는 모습이라니. 마치 예전에 나를 보는 것 같아. <laughs> 좋아, 마음에 드는 친구로구만. 우리 팀 핵심 인재가 되기에 충분한 재목이야. 오늘부터는 나신입 씨에게 우리 부서의 일을 배우게 할 겁니다. 열심히 일도 잘하고 열정도 대단한 것 같아서 내가 특별히 각 부서의 팀장들에게 말해두었으니 최선을 다해서 배워보도록 하세요. 아마 나신입 씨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번 차시의 학습 목표를 작성해 보도록 하죠.
여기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한 힌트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학습 목표를 작성하고 저장하기 단추를 클릭하세요. 오늘부터는 나신입 씨에게 우리 부서의 일을 배우게 할 겁니다. 열심히 일도 잘하고 열정도 대단한 것 같아서 내가 특별히 각 부서의 팀장들에게 말해두었으니 최선을 다해서 배워보도록 하세요. 아마 나신입 씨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번 차시에 학습 목표를 작성해 보도록 하죠. 여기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한 힌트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학습 목표를 작성하고 저장하기 단추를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본 과정에 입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배경음악이 들리시나요? 본 과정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는 반드시 스피커 또는 헤드폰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프린터를 이용하여 학습 보조 자료를 출력할 수 있다면 더욱 효과적인 학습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번 과정에 대한 안내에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본 과정에 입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배경음악이 들리시나요? 본 과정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는 반드시 스피커 또는 헤드폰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프린터를 이용하여 학습 보조 자료를 출력할 수 있다면 더욱 효과적인 학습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번 과정에 대한 안내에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본 과정에 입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배경음악이 들리시나요? 본 과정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는 반드시 스피커 또는 헤드폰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프린터를 이용하여 학습 보조 자료를 출력할 수 있다면 더욱 효과적인 학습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번 과정에 대한 안내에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본 과정에 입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배경음악이 들리시나요? 본 과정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는 반드시 스피커 또는 헤드폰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프린터를 이용하여 학습 보조 자료를 출력할 수 있다면 더욱 효과적인 학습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번 과정에 대한 안내 들어가 볼까요?